와,
우와. 색이 예쁘네.
이거 내가 딱 좋아하는 색이야.
우와, 야, 벌도 왔어.
어, 조심.
어, 어, 예뻐.
아, 조심하라.
가자.
하마터면 물린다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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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, 벌.
아, 무서워. 아, 달려.
우리 딸은 기분이 좋아요, 오늘.
아, 무서워.
똥꼬발랄. <laughs> 똥꼬발랄.
아, 좀 무섭다.
기분이 좋아서 막 뛰네.
마트에서는 귀여운데, 실제로 보면
어, 어,
마트에서 벌 진짜 귀여워요. 꽃 들고 있으면은 아!
어, 어.
달려와가지고 먹여, 먹여주, 아, 먹여주니까, 먹여주니까는, 아하하 하면서, 아, 너무 귀여워.
마크에서도 벌이 나와? 어, 음, 좋아해?
눈 파래가지고.
어, 그랬어?
그래가지고 제가 벌을, 아, 옛날에 벌들 집, 벌하우스를 만들었는데 거기에 저 입구 만들어가가지고 거미랑 creeper가 타고 올라가서 어?
응, 응, 음, <gasps> 어,
난리 났어요.
난리 났어?
네, 그래가지고 아,
<laughs>
저기는 벌의 집이 아니고 몬스터의
어, 음, 그랬어?
다 있나 모르겠어.
어.